안녕하세요, 프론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겨울방학 업데이트 중 하이퍼 버닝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게임을 어느 정도 한 고인물들이 이번 이벤트에 많이 하는 직업 네 가지와 새로 시작하는 뉴비들이 하기 좋은 직업 세 가지를 추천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유니온 레벨이 어느 정도 채워졌고 이미 본캐가 있어서 딱히 하이퍼 버닝을 안 해도 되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하이퍼 버닝을 안 하기엔 이백오십 레벨까지 원 플러스 투 이벤트라 쉽게 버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저분들은 유니온 레벨도 올리면서 본캐에 도움이 되는 부캐 육성을 많이 합니다. 첫 번째로 본캐에 도움이 되는 부캐는 메르세데스입니다. 메르세데스의 유니온 효과는 스킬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입니다. 이백 레벨 기준으로 오 퍼센트, 이백오십 레벨 기준으로 육 퍼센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수치만 보면 굳이 이백오십 레벨까지 육성을 해야 하나 싶겠지만 메이플은 스킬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와 스킬 사용 시 재사용 대기시간 미적용 등 아무리 돈을 쓰더라도 쉽게 얻을 수 없는 옵션들이 몇몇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스킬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인데요. 섀도어, 팬텀, 듀블 등 쿨타임 감소를 써야 하는 직업들은 이 효과를 얻기 위해서 보통은 모자의 스탯퍼 대신 쿨타임 감소 효과를 가져갑니다. 하지만 쿨타임 감소 옵션은 잠재 능력에서도 쉽게 뽑을 수 없는 옵션이고 대부분이 착용하는 마이너스 사 초는 사백억, 마이너스 오 초는 팔백억 정도로 스탯퍼보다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게임을 가볍게 즐기는 유저들에겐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유저들에겐 육성을 해서 얻을 수 있는 쿨타임 감소 효과는 일 순위가 되고, 또 이미 충분히 쿨타임 감소 효과를 챙긴 고자본 유저들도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 항상 메르세데스는 일 순위가 됩니다. 하지만 메르세데스 육성 난이도가 어려운 편인데요. 요즘엔 스노프가 어느 정도 개선이 되면서 많이 나아졌다곤 하지만 다른 직업들과 다르게 점프 공격을 하면 위로 많이 뜨는 것 때문에 불편합니다. 그리고 사냥할 때 빠른 이동을 위해 캔슬을 해야 되는데요. 사냥을 하다 보면 금방 익숙해지는 수준이지만 마리수가 그렇게 잘 나오는 편은 아니면서 바쁜 걸 보면 짜증이 날 수도 있습니다. 메르세데스는 몇 번의 패치를 거치면서 전체적으로 개선이 많이 되었지만 아무래도 기존과 사냥 방식이 크게 달라지지 않아서 힘든 직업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힘들기 때문에 이번 하이퍼 버닝 이벤트가 있을 때 해야지 평소에 육성을 해서 효과를 얻을 생각을 하면 지금보다 훨씬 더 고생을 할 게 뻔해 고인물들은 메르세데스를 선택합니다. 두 번째, 본캐에 도움이 되는 부캐는 은월입니다. 은월은 본캐로도 많이 육성을 하는 캐릭터이지만 하이퍼버닝엔 대부분 유니온 효과의 크리티컬 데미지를 챙기기 위함일 텐데요. 이백 레벨 기준으로 크뎀 오 퍼센트, 이백오십 레벨 기준으로 크뎀 육 퍼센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쿨타임 감소 효과를 쓰는 직업은 메르세데스가 일 순위로 뽑히겠지만 쿨타임 감소 효과를 쓰지 않는 직업들은 딱히 우선순위로 둘 필요가 없기 때문에 무난하게 은월을 선택합니다.
은월은 Loaded Dice라는 스킬에 경험치 삼십 퍼센트 효과를 챙길 수 있어서 다른 직업들보다 경험치를 더 많이 얻을 수 있고, 적당한 사냥 능력에 사출기도 포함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무난한 편입니다. 하지만 스펙이 낮다면 사냥 주스킬인 폭류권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아서 느려지고 귀참으로 사냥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타겟수가 초반엔 세 마리에서 네 마리로 적은 편이라 어느 정도 아이템 세팅을 하고 육성하는 분들이 아니라면 힘들게 육성을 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본캐에 도움이 되는 부캐는 메카닉입니다. 메카닉은 버프 지속시간 증가 효과를 얻을 수 있는데요. 이백 레벨 기준으로 이십 퍼센트, 이백오십 레벨 기준으로 이십오 퍼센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메카닉 육성하는 분들은 보통 모험가 쪽이 많습니다. 데미지 증가시켜주는 스킬을 최대한 길게 쓰기 위해 어빌리티부터 시작해서 유니온 효과에서도 챙기고, 고인물들은 농장에서 몬스터까지 뽑아 버프 지속 시간을 조금이라도 더 챙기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여러 군데에서 챙긴다고 하더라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버프를 길게 쓰려는 유저분들은 이번 기회에 메카닉 육성을 하시면 됩니다. 메카닉은 사냥 능력이 좋은 편입니다. 소환수를 사냥터에 각각 나눠서 설치를 하고 비어있는 자리에 homing 미사일로 잡아주면 제자리에서도 원젠 컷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소환수가 잘 잡아준다는 기준이고, 스펙이 낮아서 소환수가 제대로 잡아주지 못하는 경우엔 한쪽에 소환수를 깔아두고 뛰어다니면서 homing 미사일로 사냥을 해야 됩니다. 뭐 이렇게 하더라도 다른 직업들이랑 비슷하거나 조금 더 좋은 사냥 능력을 갖겠지만, 편하게 육성을 하고 싶은 분들은 육성할 때 어느 정도 투자를 했다가 육성이 끝나면 아이템을 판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추가로 메카닉은 본캐 육성으로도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우선 파티원들의 최종 데미지를 올려주는 버프 스킬이 있어 파티 플레이에도 모셔가는 직업이기도 하고, 최근에 피격 데미지 오십 퍼센트 감소 효과가 있는 타이탄 스킬이 쿨 타임은 늘었지만 무적기로 변경이 되면서 무적기까지 하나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본캐 육성으로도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본캐에 도움이 되는 부캐는 데몬 어벤져입니다. 데벤저는 보스 공격력 효과를 얻을 수 있는데요. 이백 레벨 기준 오 퍼센트, 이백오십 레벨 기준 육 퍼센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데벤저를 추천하는 이유는 우선 아이템 가격이 저렴합니다. 스탯을 쓰는 다른 직업들과는 다르게 혼자만 체력을 사용하기 때문에 경매장에 매물이 많으면서도 싼 값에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 패치로 사냥에서의 주스킬인 Thousand Sword의 delay가 감소되면서 빠른 공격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추가로 점프 공격 기능까지 생기면서 기존보다 마리수를 더 챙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출기인 Shield Chasing도 추적 범위가 증가하게 되면서 한 번 방패를 뽑았을 때 증발하지 않고 몬스터를 한 번이라도 더 칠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또한 제자리 사냥도 가능한 직업이라 마음만 먹으면 여로부터 리맨까지 제자리 사냥으로도 키울 수 있는 몇 안되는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은 게임을 오래 한 고인물들이 하는 캐릭터 말고 뉴비들이 하기 좋은 직업 네 가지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섀도어입니다. 제가 섀도어를 이천십구 년부터 육성을 하면서 계속 추천하고 있는 직업입니다. 우선 사냥 능력이 최상위권입니다. 주력기가 패치되면서 범위가 넓어져 많이 좋아졌고 사출기인 메소 익스플로전이 원킬 컷은 높은 편이지만 하이퍼 스탯과 유니온 점령 효과에 일반 몬스터 데미지 증가 효과가 추가되면서 돈을 많이 쓰는 유저가 아니더라도 어느정도 사출기로 사냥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스킬에 메소 획득량 이십 퍼센트가 붙어있어 다른 직업들보다 메소를 더 많이 벌 수 있고, 오 차 스킬의 절개, 섀도우 어설트는 원킬 컷이 낮은 편이라 사출기가 약해 사냥이 힘들더라도 광역기로 커버가 가능한 직업입니다. 섀도어는 쿨 타임 감소 효과의 모자를 착용하지만 필수는 아니기 때문에 가격이 부담된다면 일반 스탯 모자를 착용해도 돼서 무자본 저자본 유저분들이 하기에도 좋고 보스 능력도 상위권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괜찮은 캐릭터입니다. 단점이라고 하면 암매암매 캔슬인데요. 보스에서 암살 후딜을 줄이기 위해 중간에 메익을 넣어줘야 하는데 이게 연타하는 수준이라 처음에 적응이 안 되면 팔이 너무 아파서 포기합니다. 하지만 잃는 것보다 얻어가는 게 더 많기에 저도 참고하고 있는데요. 다크사이트는 떨어지는 낙하물들을 막아줄 수 있어서 좋고 섀도어가 다크사이트를 가장 길게 유지할 수 있는 직업입니다. 꾸준하게 유저도 많은 직업이고 사냥과 보스에서 빠지지 않기에 섀도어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히어로입니다. 히어로는 메이플의 근본이 있는 캐릭터인데요. 제가 처음 히어로를 육성할 때는 아쉬운 부분이 너무 많아서 추천하기가 힘들었지만 일 년 동안 리마스터를 받고 밸런스 패치를 받으면서 많이 좋아졌습니다. 우선 극딜이 강한 편입니다. 콤보 인스팅트는 쿨 타임 이 분에 지속시간 이십 초인 스킬인데 소드 일루전을 먼저 사용하고 그 뒤에 극딜을 사용하게 되면 소드 일루전의 최종 데미지 버프를 받아 순간적으로 강력한 데미지를 넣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평딜이 약한 것도 아닙니다. 소드 일루전의 스킬 쿨 타임이 짧은 편이라 주기적으로 최종 데미지 버프를 받을 수 있고 그때마다 다른 스킬과 섞어 강력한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또 히어로가 전체적으로 복잡한 편이 아니기 때문에 스택을 관리하고 게이지를 유지하고 캔슬을 해야 되는 요즘 직업과는 다르게 단순하면서 강력한 직업입니다. 사냥도 많이 나아졌습니다. 섀도우랑 비교를 하게 되면 당연히 사냥은 안 좋은 편이겠지만 히어로의 사냥 능력은 적당하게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사냥을 하기 위해 여러가지 스킬들을 섞어야 했고 그렇게 하면서도 마리수가 낮은 편이라 정말 힘들었었는데 공용 스킬인 에르다 샤워가 설치 기능이 생기고 소드 오브 버닝 소울의 고정 기능이 캐릭터와 멀어져도 풀리지가 않아서 고정을 시키고 오라블레이드라는 사출기가 추가되면서 멀리 있는 적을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히어로가 힘든 시기에 육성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하고 있지만 아쉬웠던 부분들이 많이 개선되면서 지금 부족하다고 느끼는 부분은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보호마스터입니다. 보호마스터는 우선 사냥 능력이 뛰어납니다. 사출기가 많아 점프 공격만 해도 주변 사출기들이 알아서 잡아주기에 사냥 패턴이 복잡하지 않으면서 마리수는 잘 나오는 편입니다. 또 각도 조절이 가능하고 재사용 대기 시간이 오 초밖에 안 되는 설치기, 멀리 있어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는 설치기까지 있습니다.
보스에서도 딜 사이클이 복잡하지 않고 슈퍼 스탠스인 Retreat Shot, 데미지 감소 효과가 포함되어 있는 미라주, 마지막으로 흡혈 화살까지 있어서 보스에서 물약을 못 먹는 상황이 오더라도 빠르게 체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보스가 아무리 좋고 사냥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복잡하고 어렵다면 그만큼 뽑아내기가 힘든데, 보호마스터는 단순하면서도 체력 상시 회복, 순간이동, 댐감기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어서 초보 유저분들이 하기에도 괜찮은 직업입니다. 이렇게 추천을 하다 보니 본캐로는 모험가 쪽만 추천을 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연계, 게이지, 스택 등 신경 쓸 게 많은 직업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험가를 시작했던 건데 리마스터가 이루어지고 밸런스 패치를 잘 받으면서 현재는 어렵지 않으면서 좋은 직업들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시청자분들도 자기에게 맞는 캐릭터를 잘 선택해서 이번 하이퍼버닝 육성도 잘 끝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